유진이는 외이상은 없어 지능도 놀랄만큼 높고 행동도 또래보다 훨씬 침착하고 집중할 일이 생기면 오히려 호흡이나 맥박의 속도가 뚝 떨어져 보통 사람들보다 흥분의 역치가 훨씬 높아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진이 어릴 때 그렸었던 그림 기억나니 우산 이렇게 지켜진 분은 왕관 머리띠 X 자로 표시된 미술학원의 친구랬지. 왜 이런 그림을 그렸냐는 질문에 유진은 재미있어라 답했어. 언는한 번도 그런 그림을 본 적이 없다 했어. 숨긴다는. 나는 뜻을 깨지 않았단건치밀하단방증 겨우 일곱 살 아이한테 상처일 있을 수 없는 일이지. 넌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했어. 현실을 똑바로 반행당해져야. 그 안이는 그래안어 그래서 그 안이는 철저한 감시와 통제가 필요해 그리고 무엇보다 제대로 처방된 약을 먹여야 해